지금부터 국내 최초 자율주행 버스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님 준비되셨나요? 네, 출발해주세요. 지금 화면을 보시면 자율주행 모드로 차량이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화면을 보시면 기사님께서 손을 놓고 운전을 하시는 모습이 보이시고요. 무엇인가 주문을 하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중앙의 화면에서는 속도를 표현하고 있고요. 가장 왼쪽에 있는 화면에서는 실시간으로 버스 위치를 정확하게 센티미터 단위로 표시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차량 접근 중 알람이 떴는데요. 앞쪽에서 실제로 차가 접근해서 속도를 줄인 모습입니다. 이제 자율주행 모드를 끄고 드론을 만나러 갈 텐데요. 아까 기사님께서 주문하신 물건을 싣고 온 것 같은데요. 드론도 정밀 위치 기반의 관제를 통해 자율주행을 하고 있으며 안전하게 선물을 배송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떤 물건이 있는지 궁금한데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? 지금은 바람이 조금 덜 불어서 안정적이게
느낌 좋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
성공을 했습니다.
트랙을 이라고 하는 이걸로 조정을 하거든요. 운전하는 거하고 똑같이.